예, 1302호. 예, 2번 창 제거하러 갈게요. 와, 이 하부 진짜 큰일이네. 아, 예, 1302호 2번 창입니다. 이 마스크를 제가 쓰고 있어요. 마스크 벗을 시간이 없어요. 에, 웃다빠예요, 웃다빠. 2번 창. 잘 보이시죠? 여기 좀 덜 끊겼네. 예. 자, 2번 창, 몇 회? 이 마킹도 안 했네. 예, 다시. 예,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마킹을 안 했어요. 예, 2번 창 1302호고요. 예, 웃다빠입니다, 웃다빠. 예, 프라이마 시공할 때 한번 더 바를 거고요. 잘 보이시죠? 예, 웃다빠예요, 웃다빠 2번 창. 자, 지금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예, 오늘 다 해야 되는데, 와, 저 큰일 났네. 하부 때문에. 하부가 너무, 예, 콘크리트가 너무 울퉁불퉁해요. 자, 사진 찍고 아래 따빠 갈게요. 시간이 없습니다. 예, 2번 창 아래 따빠입니다. 야, 오늘 큰일 났네요, 진짜. 이 제거 다 안 되겠는데. 예, 잘 보이시죠? 예, 여기가 그나마 저쪽보다는 나섰는데 막 야금야금 뜯어낸 거 보이시죠? 야, 이거 여기는 그나마 저기보단 나섰어요. 야, 그래도 이거 야금야금 한 땀 한 땀 뜯어내는데 시간 엄청나게 걸립니다. 저 얼마나 정신이 없었으면 프라이마도 못 챙겨왔어요. 예, 막 후닥닥 올라온다고. 야, 이거 큰일 났네, 진짜. 이 방법이 없는데. 이 부분 제거하기도 애매모호해요. 그래서 저거 태양열 때문에 줄수도 늘지. 야, 이거 진짜 큰일 났습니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하루에 제거를 해야 되는데, 와, 이거 하부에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이거. 야, 이렇게 사기 안 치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어디나 똑같이, 예, 그냥 커터칼 두 방 쓱쓱 하면 나갈 거라 생각하잖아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예, 이 똑같은 아파트 똑같은 라인이라도 집마다 다 틀려요, 다 틀려. 예, 어느 집은 금방 되고 어느 집은 죽어도 안 돼요. 이 밑에 집은 금방 된단 말이죠, 이런 집은. 근데 지금 여기는 하부에서 저기 한 1시간 반, 여기 1시간 반, 벌써 3시간이에요, 3시간. 야, 이 큰일 났네, 진짜. 야, 아무튼 빨리 갈게요. 아, 지금, 아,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예. 자, 그럼 사진 찍고 갈게요.